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사찰의 주련. 이 시간에는 지리산 천은사 팔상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천은사는 전라남도 구례군 광이면 지리산에 있는 절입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제19교구 본사인 화엄사의 말사이기도 한 이 고찰은 신라 흥덕왕 3년에 인도의 승려 덕운이 창건해놓은 절이라고 합니다. 이 절에는 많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천은사 하는 이 절 자체의 이름에도 샘물하고 뱀하고의 이야기가 있고 이래 등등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여기서는 주련 위주로만 설명하기로 하는 때문에 그런 이야기는 다 생략합니다. 천은사 팔상전에는 이와 같이 아주 힘찬 해서로 썼는 넉 장의 주련 글씨가 있습니다. 너무너무 잘 썼는 글씨인 때문에 체본으로 해도 손색이 없을 만한 글씨입니다. 그러면 한 줄씩 읽고 해석을 해봅니다. 세존 단입 설산중, 세존은 세상에서 존귀한 분이라 하는 뜻으로 부처님을, 석가모니 부처님을 뜻합니다. 세존은 당입, 마땅히 들어갔을 때, 세존이 들어갔을 때 그런 뜻입니다. 어디에 들어갔느냐 하면 설산중, 눈 쌓인 산속으로 들어갔을 때, 그러니까 이거는 석가모니 세존께서 눈 쌓인 산에 들어가셔서 일자부지 경육년이라 한 번 자리를 잡았다는 뜻입니다. 일자는 부지는 알지 못했다요. 한 번 자리를 잡은 이래 공부에 너무너무 집중한 나머지 부지 경육년이라 6년이 경과하는 것도 알지를 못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한 번 앉아 6년이 지나감도 알지를 못했다네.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 다음은요, 인경명선 운오도라. 인은 뭐뭐로 원인이 됐다는 뜻입니다. 명성, 밝은 별을 보는 것이 원인이 돼서 도를 깨달았다고 말씀을 하셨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밝은 별을 보고 깨달았다는데 그렇습니다. 은전소식 변삼계라.
그 말씀 언전, 그 말씀 그 소식이 변삼천이라. 변은 두루두루 퍼진단 말이고 삼천은 삼천대천세계, 다시 말하면 이 온 우주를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그 소식 삼천대천세계 두루두루 하셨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전체를 달아서 해석을 해봅니다. 세존께서 눈 쌓인 산에 들어가셔서 한번 앉아 6년이 지나감도 알지를 못했다네. 밝은 별을 보고 깨달았다는데 그 말씀 그 소식 삼천 세천 대천 세계 두루두루 하셨네. 이 게송은 향법입 선계라고 합니다. 이 시간에는 지리산 천은사 팔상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